아, 네, 방금 서울에서 오신 형님 한 분께서 이 멋진 경치 본 것만 해도 돈값 했다고 하시네요. 참 멋진 표현이십니다. 정말 멋진 경치입니다. 와, 정말 멋진 풍경입니다. 와, 저 끝없이 펼쳐진 평원을 보세요. 정말 멋집니다. 아, 저 풀밭에 평원에 나무가 듬성듬성 한 그루씩 있는 게 너무 멋집니다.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바닥에 마치 휴지가 널브러져 있듯이 이렇게 하얀 꽃들이 있는데 그냥 얼핏 봐도 휴지를 막 흩어놓은 것 같이 보이지만 얘네들은 비가 오고 나면 많이 피는데 이 누님 한 분이 이 꽃의 이름을 알고 싶으셔서 이제 가이드한테 물어보니까 그냥 잡초 취급을 해서 이름은 정확히 없고 마치 땅에 흩어져 있는 휴지 같다 그래서 tissue flower라고 부른답니다. 그러니까 휴지 꽃이 되는 거죠. <laughs> 저 앞에 보이는 저 돼지 있죠? 저걸 warthog이라 그러는 돼지 종류인데 라이온킹에 나오는 품바 돼지입니다. Warthog입니다. Warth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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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저게 이제 품바 돼지인데 코가 되게 웃기게 생겼어요.
그렇네.
품바.
아, 품바돼지.
라이온킹에 나온 품바 돼지입니다. Warthog.
Okay.
Patrick, can you briefly explain about the giraffe?
Huh? Giraffe.
Yeah.
Families.
기린은 가족을 이루면서 살고 있고요.
The lifespan is about around 25 years.
35 years.
25.
25. 수명은 한 25년밖에 안 된다 그럽니다.
For a baby, the mother takes like 15 to 16 months.
암컷이 이제 새끼를 낳을 때까지 한 15개월에서 16개월 정도 임신 기간이 필요하고요.
Because you can see where, you see, if you look at that one, you see the chest.
Yeah. Yeah.
The chest is down there and the heart has to pump blood up to the head.
Oh, yeah. 아, 이것도 제가 수능 지문에서 했던 걸 지금 패트릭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 목이 길지 않습니까? 그럼 심장에 있는 그 펌프질이 엄청 강력해야 저 머리까지 피가 올라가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이 심장이 아주 그 가슴 쪽에 있는 심장이 아주 튼튼하답니다.
Vertebrae.
오케이, 오케이.
The same like
Human.
human.
인간하고 똑같이 목은 저렇게 길지만 우리 인간도 목뼈가 7개인데 기린도 뼈가 7개랍니다. 예.
Giraffes, they don't produce any sound.
아, 기린은 아무런 소리를 내지 않는답니다.
아, 소리를 안 낸다.
They don't, like a dog will bark.
아, 그러니까 개처럼 박박 짖지를 않고요.
Giraffe,
응?
Giraffe just quiet.
조용히 있기만 하는데 I think giraffes make a very ultra low sound.
Ultra low sound, which you can't, it's not easy to
Yeah. Low frequency sound.
Yes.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귀에는 안 들리는 초저주파음을 냅니다. 저 머리에 있는 귀 위에 있는 저 안테나 같은 거 있죠. 저걸로 초저주파음을 내는데 자기네들끼리 소통한답니다. 지금 기린 걷는 걸 잘 보시면 저 낙타랑 똑같은 모습으로 걷는데 다리가 오른쪽 왼쪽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왼쪽 오른쪽.
아, 진짜 신기하네요. 전혀 몰랐던 사실입니다.
동영상 찍었어요.
예, 동영상 찍었습니다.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진짜 신기합니다.
Left.
야, zebra.
안녕.
아, 엉덩이가 섹시합니다, 얼룩말.
안녕.
Maybe we can try this.
얘는 저거 하이에나 같은데?
아, 치타가 있습니다.
여기 하이에나고 뒤에
Cheetah here in the front. Here, here, in the front.
Yeah. In the front. 어, 치타.
오, 바로 바로. 걸어간다. 우아한 자태로.
치타 있네요. 치타.
우아한 자태로 걸어가.
치타. 예, 치타는 참 찾기 힘든 건데요. 지구상에서 가장 빠르게 달리는, 육상에서 가장 빠르게 달리는 동물이죠. 치타입니다.
어우, 다섯 마리가 댕겨.
치타는 작년에 저희가 잠깐 봤을 뿐인데 오늘은 정말 가까이서 자세히 봅니다.
다섯 마리가 댕겨.
Family, family.
아, 치타 family?
Family, 아, family, family.
그 뒤에 하이에나 따라오잖아.
하이에나 혼자 있네.
아, Patrick,
Huh?
하이에나.
are the animals behind are hyenas?
That's a hyena.
아, 예. 아, 저 뒤에 있는 애들은 하이에나랍니다.
하이에나 한 마리. 치타가 다섯 마리고,
The hyena take the food from the
예. 아, 예.
뺏어 먹는 거.
cheetah.
아, 지금 여기 하이에나가, 저기 하이에나 한 마리가 치타 주변, 무리 주변을 맴도는 이유가, 얘는 이제 치타들이 만약에 사냥을 하게 되면 잽싸게 뛰어와서 <laughs> 낚아채 간답니다, 하이에나가.
그럼 다 뺏어 먹는
<laughs>
That's why you see the hyena just around.
아, 예.
거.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게 치타 주변에 하이에나들이 주변을 맴돌고 있답니다. 얍삽한 놈들이네요. 우리가 라이온킹에서도 보면 이 하이에나에 대한 인식이 별로 안 좋은데.
치타가 사냥 성공률이 높거든.
아, 맞네요.
그러니까 이제 저걸 걔네들, 예, 걔네들이 뺏어 먹는 거예요.
치타가 사냥 성공률이 높으니까 다 이유가 있네요.
요거 몽구스 또 있네.
아, 몽구스입니다. 몽구스. 몽구스 귀여워요. 몽구스. 몽구스도 떼를 지어서 다니는 동물인가 봅니다.
Banded, banded.
지금 여기 사파리 차량들이 뺑 둘러 있죠. 여기가 지금 사자구역에서 좀 벗어나서 있는 화장실입니다. 여기 화장실에 들러야 됩니다. 여기는 안전하게 내릴 수 있답니다. So we are safe here, right? We don't have to be worried about lions.
No, no problem.
Okay.
Here, no problem.
Okay.
Mara River.
Mara River. Okay.
Yeah, Mara
오케이. 지금 마라 강이라는 곳으로 간답니다. 거기에 가서 hippo, hippopotamus, 하마를 보실 거고요. 악어도 보실 거랍니다. 오케이, good. 아, 총을 들고 있는 레인저가 보입니다. 총 들고 있죠. 악어들이 공격하면, 악어나 하마가 공격하면 쟤네들을 총으로 쏴 죽이나 봅니다. 야, 색다른 경험입니다. 작년에는 하지 않았던 경험입니다. 아, 이분들은 우리 안전을 지키는 레인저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총을 가지고 우리 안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Can you say hi? <laughs> Thank you.
Some places that you are not supposed to extend or to go beyond.
오케이. 자, 그러니까 우리 같이 이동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지나가는 길에서 벗어나서 멀리 저 강 쪽으로 가까이 가지 말랍니다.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And go on.
We have also some of the animals that are nearer, so you are not supposed to go nearer to it. There's a place where we will be able to show you where you are going to stand.
Yeah.
Then from there you can now be able now to watch the animals from there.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니까 우리가 다니는 동선으로만 다니셔야지 함부로 저 강 쪽으로 가까이 갔다가 사고가 나면 큰일 난답니다.
So I will be in front, Bernard will be at the back.
오케이. 이 사람이 맨 앞에 설 거고 이 사람이 맨 뒤에 설 거랍니다.
All.
대일에서 제발 이탈하지 말랍니다. 오케이.
So you are allowed to ask a lot of questions as possible.
오케이.
Welcome.
가면서 궁금한 건 언제든지 질문하시랍니다. 저 왼쪽에 보이는 저 파란 거 움직이는 거, 저기 지금 악어 등입니다. 그러니까 저거 뭣도 모르고 우리 가까이 갔다가 물립니다.
Okay.
지금 보시면 지금 저기 baby hippo 보이시죠? 건너편에 저게 baby 새끼 하마랍니다. 상당히 귀엽네요. 네, 저기 악어가 보이시죠? 자, 악어입니다.
You see the crocodile behind.
예, 예.
And we are going to see more.
예, 오케이. 지금 저기 보이는 게 악어인데 우리가 악어를 더 많이 볼 거랍니다.
It's a female crocodile, eh?
아, 암컷이랍니다.
Because of the color.
색깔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So we can distinguish by the color.
Yeah, by the color. Females are yellowish like that, but the males are dark. And I will show you now the male.
Dark. 오케이, 오케이. 암컷은 노란색을 띠는데 수컷은 좀 더 짙은 색깔을 띈답니다.
Big one.
예.
Now, look at that.
예.
So those ones were females. These are now males.
오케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쟤네들은 노란빛을 띠고 있고 얘네들도 노란빛을 띠고 있지만 더 짙은 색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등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둘 다 수컷이랍니다.
질문해도 돼요?
예, 질문하십시오.
근데 쟤는 언제부터 잡길래 손이 저 파묻혔어요?
This lady wants to ask you something. How long did that crocodile sleep so long?
Yeah.
How long? So he pushed his hands into the mud.
Okay, now the crocodile normally sleeps as long as possible, so long as than 3 to 4 days. Now digested, then it goes for another one.
Yeah. Oh yeah, <laughs> yeah.
So it can stay here for 3 to 4 days.
Yeah. 비송님, 이 무슨 말이냐면요. 얘가 일단 배가 고프면 배를 가득 채운답니다.
네.
배를 가득 채우면 저렇게 푹 퍼져가지고 2, 3일 잔답니다.
어,
그래갖고 다시 배가 고프면 또 먹이 찾으러 나간답니다.
어.
Okay, good, good explanation.
Yeah, thank you.
Thank you. The other lady wonders why the tail of the crocodile is cut.
Ah, that tail was cut because this crocodile is notorious in eating the baby hippos.
Yeah.
So there is a fight.
Oh, yeah.
You can also be able to see from the hind leg, yeah? There are some scars.
하마 새끼를 먹었답니다. 하마 새끼를 먹어갖고 엄마 하마하고 아빠 하마가 열받아가지고 예, 꼬리를 잘랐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얼굴에 보면 상처가 많은데 하마 송곳니에 물린 자국이랍니다.
Now look at the tail, hippos' teeth when they are protecting their babies.
예.
질문 있습니다.
Protected because of the teeth.
Yeah.
아, 저게 지금 앞다리하고 뒷다리 사이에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있죠? 저게 이제 물려가지고 상처가 나서 이렇게 하마한테 물린 상처 자국이랍니다.
가슴에 되게 옆구리.
예, 옆구리.
질문이요.
예, 예,
저기 오다 보면 뭐 이렇게 얼룩말도 이렇게 막 살이 베어져 나와 있고 피가 막 나오고 이런 것도 봤는데 걔들은 그러면 아픈 애들은 어디 가서 데리고 가서 치료를 해주나요?
예, 예. 아, 예. 아, 인간이요.
예, 예, 예.
여기 국립공원에서. Okay, she wonders, she saw the scar and blood spots of the body of a zebras.
Yeah.
So do you take them and cure them, treat them?
No, we don't.
No? Oh, yeah.
For now, we don't.
Okay.
That is ecosystem. When they eat one another, it is because this ones depend on
Oh, yeah. Okay. 아, 그러니까 요거는 예, 얘가 하는 말은 이것은 하나의 생태계이기 때문에 인간이 개입 안 한답니다. 그대로 놔둔답니다.
그대로 1 month.
Yeah.
But now when they go beyond 2 months, 3 months, they are now big. Yeah? They cannot now be eaten.
오케이. 오케이.
Yeah.
아, 그러니까 원래 이 속성 자체가 이 악어는 자꾸 새끼 하마를 먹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 어미 하마들은 계속 새끼를 보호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싸움이 끊이지를 않는답니다.
어.
예, 그 서로 본능에 충실하는 거죠. 70. Wow. 아, 여기 코끼리 수명이 한 70년 정도 된답니다.
For a mother to get a baby, it takes 22 months.
Yeah. 22 months. 아, 임신해서 새끼 낳을 때까지 22개월 정도 걸린답니다.
They live in families,
가족을 이루면서 산답니다.
and the families are controlled by females.
아, 그리고 가족들은 누가 통제하느냐 하면 암컷이 다 통제한답니다. 예.
They separate again and each go alone.
예. 오케이. 아, 코끼리가 15살쯤 되면 이제 가족들로부터 분가를 해서 이제 그 30살 정도, 25에서 30살 정도 될 때까지 따로 이제 수컷들끼리만 모여 살다가, 그래서 이제 한 30살 정도 되면 다시 또 분리해서 혼자 산답니다.
그래서 아까 혼자 수컷들 혼자 떠돌아다니는 거.
아, 그 수컷들 혼자 떠돌아다니는 게 그것 때문에 그렇네요.
아, 진짜 공기네.
와, 저기 코끼리는 상아가,
오, 죽인다.
제가 대장인 것 같아.
일로 올라오소.
아, 저 코끼리는 상아가 정말 깁니다.
대장이 대장.
대장 코끼리야.
와, 진짜 대장이다.
오, 야.
아, 진짜 상아가 장난 아니게 깁니다.
혼자 돌아다니네, 저놈은.
쭉 줌을 땡겨가지고 찍으면 못 찍겠다.
왜 가족하고 안 댕기고?
상아가 장난 아니게 깁니다. 아주 위협적입니다.
응.
아, 정말 저거 진짜 대단하네.
아니, 왜 가족 안 지키고 저러고 있어, 저놈은?
와, 코끼리가 지금, 우와, 덩치가 장난 아니에요.
<laughs> 상아 멋지다.
진짜 덩치 크네. 와, 저봐라.
어허.
오, 저 엄청난 덩치를 보세요.
어허. 혼자 댕기네, 그냥. 저놈은.
코끼리는 그 가족들 간의 그 정을 굉장히 끈끈하게 여겨서 인도에서 한번 실제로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자기 새끼를 마을 사람이 이제 잡아가서 죽였다 그래서 어미 코끼리가 마을 사람 6명을 통째로 삼켜 먹는 사건이 발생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봤는데 그 코끼리를 죽여가지고 배를 갈랐더니 시체가 6구가 나왔어요.
와.
자기 새끼 잡아갔다고 열받아가 마을 사람들 보는 사람마다 그냥 꿀꺽꿀꺽 삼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휴.
와, 여기는 코끼리가 떼로 있습니다.
머리로 했다, 머리로.
오.
저 새끼, 조그마한 새끼도 있고.
코끼리가 무리로 떼로 있네요. 저 큰 엉덩이를 보세요.
와,
Oh my God. 아, 진짜 큽니다.
야, 덩치 크다, 이거.
코끼리는 이렇게 무리지어서 이동할 때, 작년에 제가 가이드한테서 들었는데, 무리지어서 이동할 때 한 마리가 다치거나 그러면 걔를 같이 이렇게 보호해 주면서 같이 이동한답니다. 절대로 떼어놓지를 않는답니다.
저, 등.